오늘 준비한 이야기는요, 바로 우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한 몇 달 전부터 우주를 좀 다뤄줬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가 종종 나왔었는데, 뭔가 우주는 좀 어렵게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잘 많이 다루지를 않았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제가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의 선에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우리 인간은 19세기 초부터 원천적인 호기심에 의해서 우주에 관한 궁금증이 커져만 갔습니다. 공활한 그런 우주로의 탐색 혹은 탐험, 연구, 모험을 떠나면서 더 수없이 많은 미스테리들을 안고 돌아왔어요. 최근 계산에 따르면 우주의 모든 은하에는요, 수많은 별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 이 우주 망원경으로 분석을 한 결과 천문학자들은요, 이 우주에 1000억 개가 넘는 은하가 있다고 추론을 했다고 합니다. 1000억 개가 넘는 은하, 그 은하당 또 1000억 개가 넘는 별이 포함이 되어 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그냥 별과 은하가 많다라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아시다시피 이 우주는요, 칠흑 같은 어두운 공간이에요. 우리가 생존을 위해서 꼭 필요로 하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들도 이 지구의 대기 밖으로 딱 벗어나는 순간 모두가 사라지게 되고, 지구상의 모든 자연적인 현상들은 이 우주에서는 하나도 통하지 않게 되죠. 그러니까 고정관념을 다 버리고 떠나야 하는 곳 중에 하나가 우주공간. 여러분, 영화들 중에 공상 우주 영화들 많잖아요. 뭐 마션, 뭐 인터스텔라, 뭐 여러 가지 공상 영화들이 되게 많은데, 그 영화 속의 우주 공간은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고 온통 어둡고 그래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무섭기도 하더라고요. 우주 탐사 초기에 아시다시피 여러 각 나라에서 이 우주로 사람이 아닌 강아지, 침팬지, 고양이 등 여러 가지 동물을 많이 보냈었습니다. 그리고 이 동물들은 모두 아시다시피 다시 지구로 돌아오지 못했고요. 이들의 시신의 위치에 관한 아주 매우 이상하지만 설득력 있는 이론이 하나 나왔습니다. 그 이론은요, 과거 실패한 우주 임무에 이용이 된 우주선들의 잔해가 대부분 우주 공간에 버려지게 됐고요. 이 중에는 발사 도중에 불운한 사고로 인해 사망한 많은 우주 비행사들의 시신도 포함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 우주 공간이라는 곳은요, 떠다니는 시신, 그리고 떠다니는 동물, 그리고 이런 파편들, 이런 잔해들로 어질러져 있다라고도 말할 수가 있다는 거죠.
실제 제가 너무 재밌게 본 공상 영화가 하나 있습니다. 그 영화 속의 한 장면이에요. 그래비티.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 내용이 이 영화 그래비티 속에 장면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걸 다뤘습니다. 이 영화 속에서는요, 죽은 비행사들이 우주에서 썩지 않고 지구를 계속 돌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말한 고양이, 침팬지 이런 애들도 썩지 않고요, 우주 공간에 계속 이러고 떠돌아다니는 거예요. 파편들도 다. 그런데 정확한 몇 시 몇 초 시간이 되면 그 도는 자전 속도가 빨라지면서 이 우주선의 잔해나 그 시신들이 위험한 무기가 되는 거예요. 이 우주 비행사들이 우주에서 막 일을 해요. 그런데 몇 시 몇 초가 딱 되면 잔해나 이런 게 도는 속도가 빨라지니까 그 시간에 그것들과 부딪히면 다 박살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시간에는 다 이제 들어가 있고 안 충돌하게끔 뭔가 비행사들이 조치를 취하겠죠. 그런데 그렇게 허공을 정처 없이 도는 시신이나 이런 잔해들이 이 지구 주위를 돌다가 또 다른 무언가와 부딪혀요. 그러면 거기서 또 부서지잖아요. 그럼 잔해가 더 많아지잖아요. 그런 상태로 또 지구 주위를 도는 거예요. 그러니까 쓰레기가 이렇게 부딪히게 되면 또 많아지고 많아지고 썩지 않고 시신도 그대로 돌고. 그러다 보니 정말 우주 공간은 버려진 그런 시신들과 그리고 잔해들 이런 걸로 매우 어질러져 있는 상태. 개인적으로 이 영화 그래비티 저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뭔가 현실적인 우주 공간 이야기를 다룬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우주 공간에서 일하는 우주 비행사들 이야기거든요. 엄청 추천드립니다. 장난 아니에요. 여튼. 그리고 여러분, 저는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방송 때도 제가 몇 번 언급을 했었는데, 우리 엄청 옛날에 공룡들이 막 살다가 싹 갈리고 사람이 나온 거잖아요. 그렇듯이 이 사람도 공룡시대 때처럼 싹 갈리고 다른 어떤 후의 생명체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공룡들도 지네들이 살 때는 뭐 지네들이 이렇게 없어질지 몰랐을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큰 유성이 지구에 추락을 한다면 인류도 공룡이 그랬던 것처럼 종말을 맞이할 수 있다는 사실을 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도 그렇고요. 그나마 다행이라고 볼 수 있는 건 공룡시대 때와 다르게 사람들은 머리를 쓸 수 있다는 것.
현대 과학기술 덕분에 이 인류는요, 위험을 유발할 수 있는 유성과 그리고 혜성의 궤도를 미리 탐지를 해가지고 조심할 수가 있습니다. 뭔가 방어를 좀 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이 과학기술이 매해 수없이 많은 그런 믿기 힘든 피해를 가하고 있는 소규모의 유성 충돌들까지 다 막아낼 수는 없는 거예요. 실제로 2013년 우랄 산맥에 유성의 파편이 저지대로 우르르 쏟아진 적이 있었대요. 옆에 화면. 못 막은 거예요. 어떻게 이런 걸 다 막겠어요? 당시에 이 유성으로 인해서 수백 명의 사상자가 발생을 했고요. 이 러시아 국민들이 공포에 떨기도 했다고 합니다. 만약에 이때 쏟아져 내렸던 이 유성의 크기가요, 조금이라도 더 컸다면은 그 피해는 부상자에 그치지 않고 더 많은 사람들이 사망에 이를 수도 있었겠죠. 어떻게 보면 이게 되게 무서운 거예요. 지구가 폭탄을 껴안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언제, 어디서, 몇 시에 이렇게 충돌이 될지 모르는 거니까. 하지만 제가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해도요, 우리는 거의 대부분 쉽게 일어나지 않을 일이다라고 하면서 그냥 넘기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뭐 저도 그렇고요. 솔직히 안 와닿잖아요. 뭔가 먼 이야기 같잖아요. 그런데 2019년도 이번 연도에 실제 확 와닿지 않았던 지구 종말할 뻔한 사건이 발생을 했었다고 합니다. 이번 연도에. 나사에서는요, 소행성 2019 OK라는 행성이 지난 25일 초속 24km 속도로 지구에 근접하게 비행했다라고 나사에서 밝혔습니다. 이 소행성은요, 폭이 약 100m로 일반적인 소행성들보다 작은 크기였어요. 하지만 이 2019 OK라는 이 소행성이 지구랑 딱 충돌을 하게 되면 엄청난 파괴력을 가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제 나사에서는요, 이 소행성이 지구에서 약 7만 2km 떨어진 곳까지 접근을 했었다라고 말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이 소행성이 지구에 빠른 속도로 굉장히 가까이 접근을 해온 거예요. 이 과학자들은요, 처음에 이 소행성을 딱 발견하고요, 별로 신경 안 썼대요. 그냥 스쳐 지나가겠지.
별거 아니겠지. 위협을 가할 정도로 위험한 행성 아니다. 그런데 이 행성이 점점 가까이 가까이 올수록 이 과학자들의 예상과는 달리 이 소행성이 위험한 거예요. 이 과학자들은요, 이 소행성이 지구와 만약에 충돌을 했다면 아마 인류의 절반이 사망했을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2019 OK라는 소행성이 충돌을 할 뻔했는데 했다면 인구의 절반이 다 사망했을 거다. 히로시마에 떨어진 원자폭탄보다도 약 30배 이상의 파괴력을 지닌 소행성이었다라고 나사에서는 얘기를 했습니다. 과학자들도 그렇고요. 이 과학자들이 이 소행성을 미리 못 보고 지구에 가까이 왔을 때 확인을 했던 이유는요, 이 소행성이 태양 쪽에서 왔대요. 태양 방향에서 지구 쪽으로 근접해 왔기 때문에 관측이 안 됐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위험도를 몰랐던 거예요. 근데 거의 가까이 와서 보니까 위험한 거야. 자, 제가 지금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지금 화면에 띄워드린 영상을 보시면 소행성 2019 OK가 빠른 속도로 지구 옆을 아슬아슬하게 지나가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잘못해서 부딪혔으면 아마 인류의 절반이 다 죽었을 거라는 거예요. 진짜 무서운 거죠. 이런 게 또 떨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번 연도 2019년도에 이 일이 있었던 거예요. 저는 이거 준비하면서 이 부분이 좀 되게 소름 돋았어요. 부딪혔으면 진짜 다 죽는 거잖아. 우리 지구에서도 그렇지만 우주에서도 이 물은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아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구에서는 솔직히 물이 필요하면 얻을 수 있고 뭐 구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우주에서는 내가 물이 필요하고 막 그렇다 해서 구할 수 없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구보다는 우주가 더 물이라는 게 귀중하고 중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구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우주 비행사들은요, 주변에 있는 수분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생존에 이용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깨끗한 식수는 이 우주 비행사들에게는 누릴 수 없는 사치이기 때문에 자신들의 땀과 그리고 소변을 재활용을 해서 식수로 사용을 한대요. 정확한 수치로는 730리터의 땀과 소변을 다시 식수로 재사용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1년에 걸쳐 이 비행사들은 우주를 비행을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소변과 땀을 먹는다고는 하지만 이게 쉽지는 않죠.
당연히 소변으로 나온 걸 그대로 받아먹고 이런 건 아니고요. 정화를 시켜서 먹는데 그 정화 기간이 약 8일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저는요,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지구 같은 행성이 또 없겠나. 우주 공간에 정말 많은 행성들이 있다는데 지구와 똑같은 환경에 행성이 있을 수 있겠지. 하지만 우리 인간과 똑같은 그런 사람이 있을까? 우리와 똑같이 이런 생각을 하고 이 정도까지 지능이 발달이 된 인간과도 똑같이 생긴 똑같은 지능을 가진 행성이 있을까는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어요. 똑같은 대기권이 있는 행성은 있을 수 있고 그 행성은 지금 현재 공룡이 살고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우리는 좀 많이 그런 생각하잖아요. 다른 행성에 뭔가 우리 같은 사람 있겠지. 외계인 있겠지. 근데 다른 쪽에서는 지금 현재 공룡 시대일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또 다른 뭔가 정말 외계 생명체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괴물 같은 게 살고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예를 들면 공기가 없는 행성에는요, 코가 없는 외계인이 있거나 혹은 가스 행성에는요, 빠르게 증식하는 해파리처럼 생긴 생명체가 존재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지구와 같은 대기권이 있는 행성이 있다면 공룡시대일 수도 있는 거고. 실제로 이 과학자들은요, 우주 공간에는 어두운 물결이라고 부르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이 어두운 물결이라는 게 뭐냐면 이 우주 공간에서요, 은하, 행성, 별 같은 것들을 모두 천천히 흡수시키는, 그러니까 종말로 이끌어가고 있는 블랙홀 같은 건 것 같아요. 어두운 물결, 블랙홀. 집어삼키고 있는. 우주의 지평선 너머에 아직도 빛이 닿지 않는 그런 곳에서 매우 강력한 그런 진공 공간이 존재를 하는데, 이 진공 공간이 어두운 물결이라고 하는 곳인 거예요. 이곳에서 우주의 은하, 행성들을 하나하나씩 집어삼키고 있다. 이 말은요, 언젠가는 우리 지구도 집어삼켜질 수 있다라는 걸까요? 최소한 나사가 우리가 언제 종말이 올 건지도 알아냈으면 좋겠습니다. 지구 종말, 정말 많은 사람들의 관심사잖아요. 개인적으로 제가요, 지금 이제 이걸 얘기를 하다 보니까 생각이 난 거거든요. 그냥 문득 든 생각이에요. 신빙성 없는 개인적인 생각.
여러분, 지구의 바다 같은 경우에도요, 거의 뭐 우리 땅 위와 바다는 다른 세상이다라고 할 정도로 생명체, 살고 있는 생명체도 많이 다르고 대기도 다르잖아요. 이 바다를 하나의 우주 공간으로도 볼 수 있는 거 아닐까요? 하나 뭐 행성들을 예로 치면 뭐 토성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막 되게 그런 이유가 지구와는 대기권이 다르다. 그래서 그쪽에 어떠한 생명체가 있을 수 있고 외계인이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렇다면 바다 같은 경우에도 땅과 그런 건 다르잖아요. 살고 있는 전반적인 생명체들의 생김새도 다 달라요. 뭐 꼭 우주공간, 행성 이런 게 아니라 대기가 다르고 또 다른 세상이라고 하는 바닷속. 아직 우리가 바다에 대해서도 모르는 게 되게 많아서 현재까지도 많은 연구 중인 분야이기도 하죠. 그렇다면 우리가 살고 있는 대기와 또 다른 세상인 이 바닷속에 미지의 외계인이 있을까요? 뭐 그냥 문득 든 생각이에요. 그냥 제일 가까운 예로 바다에 외계인이나 이런 생명체, 뭐 제3의 어떤 미지의 생물이 있을까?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튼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간단히 우주에 대한 몇 가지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개인적인 생각들은 신빙성 없는 의견들이라서 너무 진지하게는 받아들이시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